예레미야 5장 20절에서 31절입니다. 키워드는 너희가 어찌하려느냐, 심각성, 복된 시간입니다. 너는 이를 야곱 집에 선포하며 유다에 공포하여 이르기를 어리석고 지각이 없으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백성이여 이를 들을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가 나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내 앞에서 떨지 아니하겠느냐? 내가 모래를 두어 바다의 한계를 삼되 그것으로 영원한 한계를 삼고 지나치지 못하게 하였으므로 파도가 거세게 이나 그것을 이기지 못하며 뛰노나 그것을 넘지 못하느니라. 그러나 너희 백성은 배반하며 반역하는 마음이 있어서 이미 배반하고 갔으며 또 너희 마음으로 우리에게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때를 따라 주시며 우리를 위하여 추수기한을 정하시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자 말하지도 아니하니 너희 허물이 이러한 일들을 물리쳤고 너희 죄가 너희로부터 좋은 것을 막았느니라. 내 백성 가운데 악인이 있어서 새 사냥꾼이 매복함같이 지키며 덫을 놓아 사람을 잡으며 새장에 새들이 가득함같이 너희 집들에 속임이 가득하도다. 그러므로 너희가 번창하고 거부가 되어 살지고 윤택하며 또 행위가 심히 악하여 자기 이익을 얻으려고 송사 곧 고아의 송사를 공정하게 하지 아니하며 빈민의 재판을 공정하게 판결하지 아니하니 내가 이 일들에 대하여 벌하지 아니하겠으며 내 마음이 이 같은 나라에 보복하지 아니하겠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땅에 무섭고 놀라운 일이 있도다. 선지자들은 거짓을 예언하며 제사장들은 자기 권력으로 다스리며 내 백성은 그것을 좋게 여기니 마지막에는 너희가 어찌 하려느냐. 아멘. 20절을 보면 야곱의 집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뒷부분을 보면 이 야곱의 집은 유다를 가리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보지 못하는 눈을 가지고 있고 듣지 못하는 귀를 가진 백성으로 불립니다. 그들은 어리석고 지각이 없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경외해야 할 대상입니다. 모래를 두어 바다의 한계를 삼았다고 했습니다. 땅 또는 바다의 경계를 두신 것입니다. 세상의 창조에 대한 말씀입니다. 파도가 거세게 일지만 하나님이 지으신 경계를 넘지 못합니다. 그러나 유다 백성들은 그 경계를 넘습니다. 그들은 배반하고 반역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자 말하지 않는데 그들이 경외하지 않는 하나님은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때를 따라 주시며 추수하게 하시는 분입니다. 건조한 기후를 가진 이스라엘에게 반드시 필요한 것을 공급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런 하나님을 떠난 것입니다. 그리고 어디로 갔을까요? 폭풍우를 주관한다고 말하는 바알과 같은 신에게로 가서 그 우상을 섬긴 것입니다. 그들의 허물과 죄로 인해 그들에게 있어야 할 비와 곡식, 좋은 것들을 잃게 됩니다.
26절에서 29절은 백성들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을 뿐 아니라 또 다른 죄악을 저지르는 것을 보여줍니다. 백성 가운데 악인이 있는데 그들은 새 사냥꾼이 매복하듯이 매복합니다. 덫을 놓습니다. 그리고 새가 아니라 사람을 잡습니다. 그렇게 사냥한 새들이 그들의 새장에 가득하듯이 사람들을 잔뜩 잡아서 이익을 취합니다. 그들이 매복하고 덫을 놓는 것은 27절을 보면 속임이라고 일컬어집니다. 그로 인해 그들은 번창하고 거부가 됐습니다. 살찌고 윤택하게 되었습니다. 죄는 결코 스스로 멈추지 않습니다. 28절을 보면 행위가 심히 악하여 고아와 빈민을 자기 이익을 위한 것으로 삼습니다. 공정함을 잃어버립니다. 29절에서 하나님은 그런 그들을 벌하지 않겠냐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그 땅에 하나님의 무섭고 놀라운 일이 있을 것입니다. 선지자들은 거짓을 예언합니다. 제사장들은 자기 권력으로 다스립니다. 백성들은 그것을 좋게 여깁니다. 하나님은 그런 그들에게 마지막 때 심판을 앞두고 어떻게 하려느냐고 말씀합니다. 민수기 15장 27절과 30절을 보면 부지중에 지은 죄와 고의로 지은 죄를 구분합니다. 율법에 따르면 부지중에 지은 죄는 회개할 기회가 있습니다. 고의로 지은 죄는 하지만 하나님으로부터 끊어질 것이라고 했습니다. 더 심각한 죄가 있는 것입니다. 고의로 짓는 죄는 하나님에 대해 무시하고 부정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런 죄악은 심각하게 다루어집니다. 우리는 죄의 심각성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죄는 그대로 둔다고 해서 스스로 증발하지 않습니다. 내버려두면 호전되는 것이 아니라 낡아지고 썩어져 가듯이 악화됩니다. 처음 범죄하기가 어렵지 두 번째는 쉬운 것입니다. 죄는 우리의 마음을 갉아먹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심각하게 생각하며 내버려둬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도 죄의 유혹을 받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시니 한 번쯤은 괜찮을 거라고 잘못된 생각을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다윗은 밧세바를 범한 후에 그의 남편 우리아를 죽이려고 했습니다. 뜻대로 되지 않았지만 그만두지 않았습니다. 집요하게 그 뜻을 따라서 행했습니다. 결국 그를 죽이기에 이릅니다. 그 결과 다윗의 집안은 오랜 기간 큰 아픔과 슬픔을 겪게 되었습니다. 의사도 있고 병원도 있으니까 얼마든지 고칠 수 있고 나을 수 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아픈 순간들과 점차 나아가는 과정을 간과하는 것입니다. 많이 아플 것입니다. 회복의 과정은 괴로울 것입니다. 구원의 은혜를 얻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방탕하게 살다가 삶을 허비하고 뒤늦게 후회가 밀려들면 그 날들을 어찌하겠습니까? 버려진 시간들에 대한 후회가 밀려와도 그 시간은 돌이킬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시간들을 가치 있게 쓰는 사람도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서 철이 들면 이전에 버려진 시간들에 대한 아쉬움이 생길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로 돌아갈 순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복된 시간들을 다 엎질러 버린 것입니다. 일상을 보내며 내내 불평과 불만으로 보내고 돌아보며 후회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어진 시간, 주어진 것들을 누리고 즐거워하며 나중에 그것들을 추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삶을 사시겠습니까? 지나간 시간들은 어쩔 수 없습니다. 다만 지금 우리가 이 말씀을 듣고 새긴다면 또다시 같은 종류의 후회는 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허락하신 복된 시간들을 선용하는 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을 잊고 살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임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주를 경외하며 살아감으로 우리 삶에 주어진 복들을 마음껏 누리게 하옵소서. 불평으로 하루를 채우지 않고 오늘 주신 기쁨을 기뻐하게 하옵소서. 포기하고 절망하기보다 오늘 주신 기회를 선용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